생각해보니까 너무 약간 스밍, 스, 스밍, 이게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에게 좀 방해가 될 수도 있겠다. 지금 이 라이브가. 생각을 안 했네. 생각을 안 했네. 아, 그냥 마음 놓고 편하게만 볼 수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. 뭐 어쨌든 뭐 앨범 구매도 있고 뭐 어쨌 뭐 막 앨범을 열심히 샀는데 막 포카가 막 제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막 그럼 또 뭐 하나 사게 되고 막 그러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, 아 뭐 아 이거 생각만 한 건 아닌데 뭐, 뭐 이건 예를 든 거지만 어쨌든 그 모든 걸 생각했을 때 이제 뭐, 뭐 돈의 부담도 없이 그냥 진짜 어쨌든 음원 나오고 영상 있는 그런 눈과 귀에 어 호강, 호강 맞나? 이 될, 뭐 눈과 귀에 좋을 수, 즐길, 눈과 귀가 둘 다 즐길 수 있는 거를 마크에게 해줘야겠다 싶었죠. 그래서.